트로트계의 유명한 남자 가수인 박지현은 그의 노력과 재능으로 많은 관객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던 그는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치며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가 처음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동네 축제에서 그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때였다. 이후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결국 대형 기획사와 계약을 맺게 되었다. 새 미니 앨범을 발매한 후 그는 많은 선배 가수들과 성공적으로 콜라보를 했고 그의 음악을 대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만들었다. 각기 다른 장르의 가수들과 협업하면서 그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갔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다. 박지현의 경력에서 눈에 띄는 돌파구는 수십만 명의 관객을 동원해 티오피 칠과 함께 큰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다는 점이다. 이 콘서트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그의 위상과 영향력을 확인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이 콘서트 이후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 더 많은 소통을 이어갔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박지현의 갑작스러운 인기는 그에게 엄청난 양의 재산을 가져다 주었다고 한다. 그가 많은 귀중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소문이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대중들에게 그의 부유하고 성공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데 기여했다. 그의 부동산 소유 여부와 그 규모에 대한 소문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이는 그의 인기에 또 다른 요소를 더했다. 하지만 이런 루머들이 화제가 되자 박지현의 재산의 실제 출처와 규모에 대한 궁금증을 드러낸 이들이 적지 않았다. 팬들은 그의 음악 외에도 그의 개인 생활과 재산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이것은 그의 음악 경력에서의 성공 외에도 그의 부는 대중의 관심과 관찰 주제이기도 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이 트로트계의 두각을 나타낸 이후 그의 커리어는 끊임없이 성장하며 언론과 대중의 관심을 받았다. 음악계에서 꾸준한 성공을 거두고 있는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다. 박지현은 음반 발매와 함께 대형 아티스트와의 협업부터 대규모 공연 행사까지 다양한 예술 활동에 참여해 큰 성과를 거뒀다. 그는 다양한 예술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확장하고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다. 이것은 그가 유명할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많은 팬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되었다. 하지만 흥행과 함께 박지현의 재산과 부에 대한 추측이 나돌고 있다. 그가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정보와 금융권영은 이 재산의 실제 출처와 규모에 대해 대중을 궁금하게 만들었다. 그의 부에 대한 논쟁은 인터넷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되었다. 인기 스타로서 박지현은 음악 경력의 축과 더불어 개인 생활의 모든 측면과 커리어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세심한 감시로 맞서야 한다.
이것은 특히 엔터테인먼트 시장과 일반 사회에서 자신의 위치를 유지하고 확인하는 데 큰 도전을 제기한다. 박지현은 이러한 도전과 맞서면서도 그의 음악적 열정을 잃지 않았다.